며느리에게 뺨 맞던 그날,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 새벽 다섯 시, 정희는 또다시 발끝을 세우고 움직입니다.
제발 오늘만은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다.
부엌불도 켜지 못한 채 핸드폰 불빛으로 생선을 손질합니다.
도윤이 생일인데 미역국은 꼭 끓여야지.
하지만 이 집에서 할머니가 손주 미역국 끓이는 일조차 죄가 됩니다.
냄새 올라가면 또 뭐라고 할 텐데 창문 조금만 열자.
정희는 숨을 삼키며 창문 손잡이를 잡는데
어? 방문고리가 지금 움직였나?
정희는 본능적으로 몸을 굳힙니다.
제발, 제발 깨지 마라.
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. 방 문고리가 움직이자 정희는 숨조차 멈추었습니다.
제발 조금만 더 미역국만 끓이면 되는데.
하지만 며느리는 뭔가에 폭발하기 전에 발걸음으로 걸어옵니다.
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?
아, 저기 도윤이 생일이라 미역국 좀.
지금 생선 냄새 맞죠?
아, 그게 조금만 구우려고.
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죠? 생선 냄새 싫다고.
미안하다. 오늘만은 좀 이해해주면.
이해요? 어머니는 늘 오늘만, 오늘만이잖아요. 그런데 피해는 계속 저희가 보죠.
은채의 목소리는 날이 서 있었고 정희는 그저 손만 움켜쥐고 있었습니다.
여보, 좀 말을 예쁘게 해. 오늘은 그냥.
당신은 빠져. 왜 항상 내가 나쁜 사람 되는 건데?
그게 아니라 냄새가 그렇게 심하진 않으니까.
도윤이 깨면 책임질 거야? 어머니가 새벽마다 이렇게 굴면 누구 좋으라고.
내가 잘못했지. 미안하다.
도윤이 생일 미역국조차 허락받아야 하는 삶. 그날 정희는 또 한 번 마음이 무너졌습니다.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.